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교회에서 어느 친한 집사님이 얘기해 주시는데요. 저희 그 애독자신데 이것을 이제 예수 믿지 않는 분들한테 전달해 주신대요. 근데 이제 그분들도 불신자들도 재밌게 본다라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조금 더 쉽고 생활 밀착적으로 <laughs> 나눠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 믿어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가장 믿을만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한테 주시는 주님의 마음이 도착해 있네요. 오늘은 마태복음 22장 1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 말씀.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다시 한번 나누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 초대받은 사람은 많으나 선택된 사람은 적다. 아멘. 새번역 버전입니다. 부름받은 사람은 많으나 뽑힌 사람은 적다. 아멘. 그래요. 오늘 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나눕니다. 우리 박한수 목사님입니다. 제자 광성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박한수 목사님의 전부를 걸어라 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우리의 그 본질을 점검을 합니다. 우리가 전부를 걸 수 있는 대상을 만났는지, 그분께 정말로 내가 전부를 걸고 있는지, 진짜의 목숨을 걸고 있는지, 그리고 또 우리의 구원의 문제, 거듭남에 대한 문제도 잘 점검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을 통해서 새롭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글의 제목은요, 주님의 인정을 받는 법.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단 한 편의 설교를 들어야 한다면 무슨 설교를 듣겠습니까? 건강하게 사는 법, 부자가 되는 법, 행복하게 사는 법, 다 필요 없습니다. 천국을 잃어버리면 그런 것들이 무슨 소용입니까? 복음을 기분 나쁘게 들으면 안 됩니다. 여기에 지옥에 갈 사람이 있습니다 라는 목사의 말을 들으면 기분이 나쁘고 상처받았다고 교회에 나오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람을 불쾌하게 하거나 욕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병원에는 암이라고 이야기하면 왜 나에게 저주를 퍼붓냐고 하면서 상처받았다고 하고 병원을 떠납니까? 암 환자에게 암이라고 해야지 그럼 뭐라고 합니까? 암이라고 하면 병원에 남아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몸을 잘 관리해서 수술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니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옥에 간다는 목사의 말을 듣는다고 교회를 떠나는 것이 맞습니까? 아닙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회개해야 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스스로 차버렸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한 임금이 아들의 혼인잔치를 열어서 평소에 알고 지내던 사람들, 잔치에 반드시 오리라고 믿은 사람들을 초청했는데 거절하고 오지 않았습니다. 임금은 깊은 배신감과 분노를 느꼈지만 이미 잔치를 열었으니 큰 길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잔치에 손님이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종들에게 그의 손발을 묶어서 내쫓으라 했습니다. 그가 바깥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를 가는 것은 원통하다는 뜻입니다. 후회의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라는 말씀으로 끝이 납니다. 초청을 받은 사람은 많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자리에 와 있는 사람은 따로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전도를 받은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전도를 받아 교회에 발을 디딘 사람, 전도를 받아 구원 얻은 사람이 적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전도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왜 우리가 마지막까지 영혼 구원을 위해 두렵고 떨림으로 달려가야 하는지 아십니까? 누가 택함을 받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최대한 전도하는 것입니다. 30년 전에는 10,000명에게 전도지를 뿌리면 2명에게서 연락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단번에 믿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2명을 위해서라도 전도지는 뿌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0만 명에게 전도지를 뿌리면 한 명이 올까 말까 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전도해야 합니까? 안 해도 됩니까? 해야죠. 밖에서 전도지를 나눠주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짜 힘들지만 그래도 해야 합니다. 왜요? 누가 택함을 받았는지 모르니까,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 그 한 명을 위해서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럼 초청에 응하지 않는 사람, 멸망길로 간 사람, 지옥에 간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영원토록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예사로 들을 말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은 나중으로 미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결단해야 합니다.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제 사라질지 모릅니다. 지금 전도해야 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교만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갈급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저는 구원의 측면에서 교만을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교만은 복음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는 것이다. 복음을 들어도 전혀 반응하지 않는 자세가 바로 교만입니다. 갈급하지 않는 사람은 복음을 들을 수 없습니다. 목마름이 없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고난당하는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세상에 누가 고난을 좋아합니까? 이왕이면 부자로 넓은 집에서 좋은 음식 먹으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박수 받으며 살고 싶지, 누가 가난하고 병들고 관계가 나빠지고 남들에게 굽신거리면서 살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시편 기자는 고난당하는 것이 자신에게 유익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고난 때문에 주님의 뜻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고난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정말 고난이 유익합니다. 가난함, 목마름이 천국을 찾는 열쇠입니다. 갈급하지 않고 교만한 인생은 천국에 가지 못합니다. 내가 예수를 꼭 믿어야 하는 이유, 내가 교회를 꼭 다녀야 하는 이유를 한번 적어 보십시오. 천국의 소망을 두고 천국 가기 위해 나는 무엇을 버려야 되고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하보다 귀한 것이 내 영혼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내 영혼이 살아야 합니다. 내가 살아야 남도 살리는 것입니다. 내 영혼은 이 우주 만물보다 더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소중한 영혼을 지켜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는 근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 점검하고 회개하고 우리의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귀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축구 경기가 있잖아요. 축구 경기를 우리가 보다 보면 결국은 골에서 승부가 납니다. 볼 소유권을 많이 얘기합니다. 유효 슈팅수 여러 가지 수치를 많이 보고를 하죠, 과학적으로. 근데 아무리 점유율을 높이고 슈팅수가 많고 또 패스 성공률이 높다 하더라도 그 경기의 승패는 골의 여부입니다. 모든 경기에는 승패를 좌우하는 그 룰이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데 있어서도 룰이 있습니다. 그 룰은 우리가 믿음의 가문이다. 우리 부모님이 예수님을 잘 믿었다. 왕년에 내가 예수님이랑 친했다. 내가 또 교회에서 직분이 집사, 권사, 장로, 또 목사에 이르기까지 그렇다. 내가 교회를 몇 년을 다닌 줄 아느냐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 그게 하나도 나의 구원과는 연결되지 않습니다. 진짜 구원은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느냐, 믿느냐, 거기서 승부가 갈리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확인해 주시느냐가 관건이겠죠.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말씀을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청함도 받았고 또 거기에 택함까지 받은 사람인가. 그런데 두려운 거는 성경에 청함은 받되 택함을 받은 사람이 적을 거라고 했습니다. 청함 받은 게 교회에 나오는 크리스찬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거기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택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청함 받은 사람보다는 적다라는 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빌립보서에 나온 말씀 2장 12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예, 아멘. 저희가 계속 그렇게 구원을 체크하면서 점검하면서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그 말씀과 글을 통해서 생각나게 해주셨던 하나님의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했었던 상황이 있었었거든요. 예전인데 교계 중요한 큰 모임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참석을 했죠. 하지만 그 모임의 포인트는 그 전체 모임이 아니라 그 끝난 후에 이제 몇 명 VIP들, 특별히 선택된 사람들만 모여서 하는 소그룹 모임이 따로 있었어요. 회동이. 거기에 초청을 받게 되었고 그곳에 모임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하는 전체 모임은 잘 끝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행사 끝나고 다 가고 다른 룸으로 그쪽 멤버들만 따로 모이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그 모임에 갔죠. 이제 갔는데 문제는 그때 그 모임에 참여하는, 그 후 모임에 참여하는 초청장이 따로 있었었는데 저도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laughs> 놓고 온 거예요. 놓고 와서 이제 나중에 알게 되었고, 아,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 저를 연결해 줬던, 초청해 주셨던 그 중간에 한 분이 계셔서 그분한테 뭐 부탁을 해서 그분과 함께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그분을 찾았어요. 근데 바쁘셔서 그런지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계속 안 받으시더라고요. 워낙 바쁘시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다리다가 앞에 관리하시는 가드가 있어서 이제 들어가겠다라고 했더니 초청장을 달라고 해서 초청장이 안 갖고 왔다. 근데 내가 누구누구 소개로 여기 왔다 했더니 그분도 이제 새롭게 하시는 분인지 자기는 지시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데 초청장이 없으면 들어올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가드랑 실갱이가 있었었고, 그리고 이제 저를 초청해 주신 분한테 계속 연락을 했더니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분이 상했죠. 그리고 또 창피하기도 했고 <laughs> 뭐 거의 막 못 들어간 사람, 안달이 난 사람처럼 막 그러고, 뭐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중요한 모임도 아니었다라고 저는 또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집으로 돌아왔죠. 그러고 나서 이제 추후에 연락했던 분이 이제 연락 주셨죠. 하고 지금 들어오셔도 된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이제 저는 이제 뭐 차도 빼고 벌써 집에 거의 도착한 시간쯤에 연락이 와서 다음에 참석하겠다라고 이제 헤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회사 나와서 저 맨날 하던 루틴대로 아침에 이제 기도하고, 하나님 어저께 있었던 일을 통해서 또 무엇을 배우고 체크해야 되고 회개해야 될 거가 있는지 이제 기도를 했었어요. 근데 어저께는 그냥 어떻게 보면 좀 하나의 해프닝이었죠. 해프닝이었는데, 그러니까 결국 그 VIP 모임 하는데 초청장이 없어서 못 들어간 거였는데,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그 상황을 생각하게 해주시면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어저께 그 상황이 만약에 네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 앞에 왔을 때, 천국 심판대 앞에 상황이었으면 너는 회복할 길이 없다 라는 마음을 주시는 것 같았어요. 어저께 그 행사는 다음 기회에 참여하면 되겠지만, 만약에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다면, 나한테 그 초청장이 없었다면, 내가 청함은 받았지만 택함 받은 증거가 없다면 거기서 물르고 다시 돌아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굉장히 심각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님이 그 생각을 나게 해주시면서 이 땅에서의 구원의 문제, 너의 거듭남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그때 아마 다시 한번 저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다시 점검하고 고민하고 주님 앞에 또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살아있잖아요. 청함 받은 사람은 많지만 택함 받은 사람은 적다에, 우리가 그냥 교회만 다닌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또 주님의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고 나아가는 삶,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 yes하고 순종하는 삶, 그 삶이 한 번에서 될 문제가 아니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항상 yes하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아마 택함 받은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누구도 쉽게 얘기할 수 없는 문제 같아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조심조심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택함 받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본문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내가 예수를 믿어야만 하는 이유, 내가 교회를 꼭 다녀야 되는 이유를 한번 적어 보십시오. 천국의 소망을 두고 천국 가기를 위해 나는 무엇을 버려야 되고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하보다 귀한 것이 내 영혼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내 영혼이 살아야 합니다. 내가 살아야 남도 살리는 것입니다. 내 영혼은 이 우주 만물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소중한 영혼을 지켜내시기를 바랍니다. 저자의 이 권면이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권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주님 앞에 인정받는 삶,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이 우리 앞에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더 나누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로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주님께 구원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에 그 구원의 열매가, 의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려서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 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귀한 열매들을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누가 나를 판단하고 판별하겠습니까? 하나님만이 나를 하실 수 있고요. 우리 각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주시는 마음을 잘 받고 하나님의 인정을 잘 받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역은 절대 인간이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Blessing.